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그 초보자들 close guard에서 기본적인 거 익혀야 될 거 간단하게 나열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이제 close guard라는 게 이렇게 무릎 꿇어주시고, 이 사람 이렇게 잠갔다고 해서 close guard거든요. 이렇게 잠그실 때 오금 집게 엉덩이 잘 붙여서 이렇게 살짝 잡아요. 너무 세게 쪼으면 안 돼요. 여기서 제일 먼저 배우실 컨트롤, 이 사람이 달려들면은 이렇게 막아주시고 엉덩이 들어서 이렇게 밀어서 거리 조절하고, 만약에 손 짚으면서 이렇게 일어나서 다리 풀려고 하면은 팔꿈치 열어주시고 다리로 당겨서 이렇게 당겨주시는 게 제일 기본이에요. 팔은 이렇게 해서 목, 손, 목, 팔 이렇게 컨트롤 하는 게 제일 기본적인 겁니다. 이렇게 가드에서 이 사람을 컨트롤해서 괴롭히고, 그 다음에 이제 sweep을 하거나 이제 submission을 해서 마무리하는 게 가드의 역할이에요. 다리랑 이렇게 다리 사이에 있으면 보통 가드가 성립된다고 생각하시면 초보자들은 편합니다. 이렇게. Submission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 익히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기본 choke 할 건데요. 손날로 choke 할 건데 열어서 이렇게 깊숙이 붙어 붙게. 도복을 이용한 choke들은 항상 도복에 공간이 많이 없어요. 이렇게 당길 때 이렇게 붙이, 그냥 느슨하게 하지 마시고 잘 당겨서 붙이시고 이렇게. 그 다음에 몸 밑으로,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똑같이 잡아주시고. choke 하실 때 중요한 거는 팔로 하는 게 아니고요. 여기서 나한테 다리로 들어서 붙이면서 매달려서 짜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등을 짜내면서 이렇게 매달리면서 choke를 하는 close guard 기본 기choke. 이게 제일 중요한 초보자들이 익혀야 할 choke고요. 두 번째는 연결해서 choke 잡았는데 이 사람 양손으로 막으려고 한다? 이렇게 이쪽 손 손을 뺏어주시고 골반 밟고 구십 도 이렇게. armbar 하실 땐 구십 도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. 제가 귀에 못 박히도록 구십 도를 말할 텐데 이걸 잘 이해해 주시고 다리 넘어가서 이렇게. armbar는 관절기거든요. 이렇게 choke랑은 다르게 이제 관절을 꺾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관절기에 제일 중요한 건 고정이에요. 여기서 발끝 세우고 허벅지 모아서 팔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, 그다음 엄지 하늘 위로 해서 천천히 엉덩이 들어주시면 이렇게 탭이 나옵니다. 이렇게 요거 두 가지가 close guard 제일 기본적인 submission 두 가지 이렇게. 그러면 top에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close 잡아요. 이 사람이 만약에 choke 잡으면은 뜯어서 방어하고 이런 식으로 팔 막아서 방어하고, 이 사람이 가드를 잘 잡아놨으면 일단 가드를 잘 이렇게 막아주는 게 중요하고요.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와줘. 그래서 이렇게 다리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여기서 다 반대로 잠가주세요. 이 다리가 밑에 있으면 이쪽 다리 푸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이 다리가 밑에 있으면 이 다리 푸는 게 좋은데, 요거를 구조를 이용한다 그러거든요. 이 사람이 만약에 여기서 다리 바꿔서 잠그면은 이 다리가 이 다리 위에 가게. 이러면은 잘 안 풀리는 거죠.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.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. Close guard breaking은요. Close guard 풀고 이제 이 사람을 제압하는 걸 총 명칭해서 guard pass를 한다고 표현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건 일단 구조를 잘 이해하시고, 여기서 이 사람이 저를 당길 거 아니에요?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랬더니 여기서 밀어주면서 뒤로 빠져서 이렇게 딱 팔 뻗고 앞에 보시면서 아래 보시면 꺾이니까 이런 식으로 구조 만드시고 그 다음에 딱 받쳐주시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손으로 다리 누르면서 이렇게 풀어주세요. 이렇게 몸을 빼시면서. 그 다음에 넘어갈 때는 초보자들은 요걸 많이 연습시킬 건데요. 다리를 접고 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다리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몸을 붙여서 엉덩이를 이용해서 같이 넘어가는 이런 연습을 할 겁니다. 다시 보시면 클로저 잡아주시고 이렇게 팔 쭉 펴시고 앞에 보시고 넓게 꼬리뼈 대주고 중심에서 틀어주고 무릎 눌러서 다리 제압하고 넘어가서 이렇게. 이게 이제 기초 드릴, 아, 몸풀기 하고 기초 드릴 배우고 초보자들이 배워야 할 close guard에서 submission 두 가지, 그 다음에 close guard breaking해서 가드 패스까지. 요거를 익히시면은 이제 그 다음에 하나 더 배우고 이제 수업을 좀 들으실 때 더 적응하기 쉬울 겁니다. 오스 이렇게.